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반말하기로 했지?
맞아, 반말하기로 했어.
아침에 출근할 때 루틴이 어떻게 돼요?
아, 내가 한 8시쯤 일어나서 운동을 가거든.
응, 응, 응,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시리얼 먹고 조금 자다가 한 10시쯤 회사로 가.
응,
뭐 지하철 타고 갈 때도 있는데 좀 늦으면 차를 타고 평소에는 지하철을 좀 타는 편.
응. 음. 아, 오늘은 좀 늦었네, 그러면.
맞아.
<laughs> 이제 밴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인터넷에 그걸로 유명하더라고.
응, 응.
포르쉐 떼빙.
음. 근데 기사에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 포르쉐는 한 차량 정보에 따르면 슈퍼카는 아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돈을 더 벌어서 슈퍼카를 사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좀 오해를 풀자면 내가 이더리움으로 37이더까지 만들어서 그걸 팔았고 그 9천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을 얻었고, 그러니까 차 가격이 2억 1천만 원 정도 되는데 7천이 이제 내가 낸 돈이고 1억 4천이 빚이지.
아, 응, 응, 응,
그래서 1억 4천은 내가 앞으로 갚아가야 될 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무리해서 산 거라고 볼 수도 있어.
응. 근데 그렇게 무리해서라도 이 차를 구매하게 된 계기도 사실 전 영상에서 설명을 해줬잖아.
음, 맞아. 어쨌든 뭐 옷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차라든지 이런 게 나를 드러내는 수단, 나를 표현하는 수단인 것 같고, 그랬을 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내 취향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 뭐랄까, 현대 이제 내연기관, 이제 전기차로 다 바뀔 텐데 전기차로 바뀌기 전 마지막 내연기관의 이제 그 끝판왕을 내가 체험해보고 소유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거기에 돈을 쓰는 거는 아깝지 않다. 경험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고, 안 해보면은 그냥 다 신포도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
음. 하지만 갚아 나가야 될 거라는 거.
맞지? <laughs>
보통 출근해서 처음 하는 일이 어떤 게 있어?
출근해서 우리가 요즘에 이제 런칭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나왔을 것 같아.
응,
모바일 앱을 하나 만들고 있고, 그 모바일 앱은 이제 나중에 지갑이 될 어플리케이션인데 그 어플리케이션 런칭 준비를 하느라고 요즘 좀 바빠.
응, 응, 응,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거고 이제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
응.
그리고 브랜딩도 해야 돼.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하느라고 이제 회의가 굉장히 많고, 매일 오전 10시 반에 이사진 회의를 하고 그걸 끝내면 점심 약속을 가고 스케줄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거의 다 끝내면 보통 요즘에 미팅 다 갔다 오면은 막 저녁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아.
이더를 팔고 포르쉐 샀지. 근데 이더리움 가격이 겁나 떨어졌고 포르쉐는 3천만 원이 올랐어.
재테크를 잘한 거지. 그래서 지금 이걸 팔아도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어.
나보고 놀랐구나.
맞아. 괜찮아, 괜찮아.
이 직원, 아, 직원이시구나, 이분도.
빌리라는 친구예요. 맞아요.
어, 아, 개국공신.
<laughs> 초창기 멤버입니다. 네. 네.
개국공신이구나.
<laughs>
너무 싫어. 필요하다?
근데 나는 또 안 되고 네, 제소를 하고 막 뭐.
그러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별로 관심 없는 이유?
맞아, 맞아. 조금 전에 했던 회의는 우리가 9월 달에 팝업 스토어를 열 거야. 이 팝업 스토어는 우리가 이번에 출시하는 모바일 앱에서 모은 포인트를 거기서 사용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좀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미래를 만들어 갈지에 대한 걸 체험시켜 줄 수 있는 팝업 스토어거든. 그 팝업 스토어를 만드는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보여줄까, 그리고 사람들이 어떤 걸 관심이 있을까에 대한 것들을 다루는 컨텐츠를 기획하는 회의였어. 우리가 팝업 스토어를 만들기까지 과정을 보여줄 거고, 그 이후에도 이제 우리가 만들어가는 오버 mainnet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어떻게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해왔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여주려고 해. 우리가 이 앱 출시 전에 waitlist를 받았거든. 이 waitlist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관심이 많고 그리고 얼마나 이제 모일지를 좀 예측하기 위해서 받았는데, 지금 얼마나 모였는지 알아? 54만 7천 명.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한 30만 명 정도였거든. 근데 지금 하루 만에 거의 20만 명 이상 모였고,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globally 이제 PR 기사를 냈는데 그게 좀 유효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이후로 엄청나게 늘어서 지금 거의 54만 명, 55만 명이 되고 있고, 우리가 오늘 이 waitlist 등록을 닫을 거야. 닫으면은 한 60만 정도 돼 있지 않을까? 월드코인이 지금 200만 명이니까 물론 waitlist로 거기까지는 못 가겠지만 우리가 어쨌든 이게 끝나고 앱 런칭했을 때 그 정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어. 앱은 별 문제가 없으면 내일 출시가 될 거야.
2, 1, 5.
이 앱은 지금 뭐 보면 알듯이 포인트를 모을 수 있는 앱이고, 이 포인트의 용처는 mainnet 런칭을 할 때 그 mainnet 토큰이랑 바꿔주는 포인트야. 이 포인트를 모아서 할 수 있는 게 또 하나 더 있어. 이게 뭐냐면 우리가 9월달에 열려고 하는 팝업 스토어, 그 모베러웍스랑 같이 하는 팝업 스토어에서 이 포인트를 써서 한정판 굿즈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야. 어떻게 보면 좀 귀찮을 수도 있거든. 왜냐면 매일매일 해야 되니까. 하지만 이 사람들을 모아서 지표를 만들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mainnet까지 같이 가려고 해. 그래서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재윤TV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laughs> 수고했어요.
Yo, it's for you. 한 발짝 한 발짝 왜 못 다가가는지 하나도 따라 못하겠네. 책의 가르침 느린 게 좋은 거래 보담 나도 캐맵에 불이 나게 가야 되나 무리하게 다가갈래 너의 집 앞에 늑대들이 집합해. 근데 그건 또 뭘 지각해. 기싸움 시작돼. 아니 저런 가식적인 놈들 사이에서도 난 외쳐 I love you. 너를 사랑해요. 난 너를 사랑해요. 나의 벌렁 있는 심장도 잡기도 힘들었어. 한 발짝 한.